안녕하십니까. 가마굴 벌꿀입니다. 오늘이 삼월 사일 토요일이네요. 지금 한 시간은 열한 시 조금 덜 됐고 기온은 한 팔 도쯤 됩니다. 아, 저는, 어, 지금 요 보려고 하는 벌통은, 어, 일월 십일 약, 십일 꼈으니까 오십 일 좀 넘었고 아직 육십 일은 좀 조금 덜 됐네요. 이, 그동안 보고 뭐 하, 화분떡 보충도 좀 해주고 뭐 여러 가지 했습니다. 오늘 할 일은, 어, 자동 사양기 오늘부터 이제, 어, 돌려가지고 자동 사양기로 급수 설탕 조금 넣어서 물을 하는데 급, 급수기 점검하고 자동 사양기 점검하고 또 그동안 진드기 피해가 작년에 심했기 때문에 원래 이제 일찍부터 구제를 시작했는데 첫날은 마이탁 훈연, 사 일 후에 또 왕섯 그 투입하고 오늘 세 번째 또 마이탁 훈연을 하려고 합니다. 요거, 어, 점검을 하고 훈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벌이가 많이 늘어나질 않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, 음, 급수기가 작동이 잘 되고 있고, 진드기 피해가 심하다 그러는데 전국적으로 벌이 많이 사라졌다고 하는데 저도 한 삼분의 일, 한 삼분의 일 정도가 피해를 봤는데 저는 조금 뭐 약한 벌통도 한두 장 되는 벌통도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. 약한 벌은 수박밭에 수정용으로, 하우스 수박밭에 수정용으로 보내, 보내고 조금 뭐 세력이 좋으면은 꿀을 떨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이건 벌이가 막 씹히 넘네. 이 좀 괜찮더만은. 마이탁 농약, 이건 아미트라제 주성분인데 요거를 훈정 처리, 훈연 처리 하려고 합니다. 이 주사위로 요거를 한 십삼, 십삼 씨씨 정도를 골판지에 에, 으, 아이고, 아이고, 큰일 났다. 이 골판지는 폭이 칠 센티미터, 길이 약 사십 센티미터 됩니다. 골고루 묻혀 가지고 돌돌 말아서 어휴, 이게 훈연, 훈증기, 어, 어떻게 됐지? 어디로 뚜껑이 떨어졌네. 뚜껑이 금방 떨어진 게 어디로 갔어? 요거 한번 그 골반지 한 개로 한 사십 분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보이나? 한 통에 아, 조금 더, 한 통에 약 사 초씩 소문으로 연기를 넣어주면 된다고 하네요. 뜨거, 뜨거, 뜨거. 연기가 잘 안, 이게 막히는가, 연기가 잘 안 나옵니다.
아이고, 구멍이 막히는 것 같네요.